진짜 좋은데? 가수 이름이 카툰이거든? 처음 들어본 사람인데 목소리 되게 좋다. <clears throat> 가고 싶다, 저 상자. 요즘 이상하게 상자를 까면은 이상하게 퍼블이 되더라고. 욕심 부리지 않겠습니다. 누구지? 어, 왜 안 터졌지? 너 민채그구나. 얘 민채그다. 민채그다. <laughs> 아, 로비에서 민트 해그라는, 아. <laughs> 아, 일본에서도 민트 해그가 되게 <laughs> 저기구나. 아는구나. 핫한 걸. 아, 나 또 민트가 무슨 일본어로 뭐저주 얘기하는 줄 알았네. 민트 해그다요. 이런 말, 이런 말이었구나. 고노 킬러와 밍크 해그다요. 이런 말이었구나. 어떻게 알았어, 너네? 전판에 같이 했었나? 미안해. <laughs> 미안해. 응. 아키머시기가 해그 일본말. 아, 그런가? 저거 오른쪽에는 빨간 색깔 저거 토템 저주받고 있으면 저 표시 뜹니다. 루인 있어도 저거 뜨고요. 사냥의 전율 있어도 저거 떠요. 미안해, 나도 이렇게 할게. 오늘 이상하게 스킬 체크를 잘 못한다? 원래 고인물 정도 되면은 어, 이렇게 가볍게 하거든요? 야, 발전기 개빨라. 해구 울어요. 저쪽에는 발전기 많이 안 켰지? 토템 위치 지금 두 개 받았어요. 저쪽 발전기 킨데 뒤에 하나 있고 언덕 위에 하나 있고 한 방 백 퍼센트 있을 거거든? 음, 이것도 있네. 슈룹. 여기다가 더 안 깔았나? 그리고 루인 타나통인데 발전기 속도 개빠르네요. 이 발전기 두 개 붙어있으니까 이거 빨리 킵시다.
잘한다. 잘한다, 생존마. <laughs> 역시 이 세상에서 제일 무서운 건 핵, 팽민입니다, 팽민이. 안 돼! 강종하지마! 하지마! 강종하지마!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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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하지마요, 강종! 하지마요! 하지마요, 강종! 당신은 왕따가 아니. 해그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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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랬어? 왜? 해그야. 아이씨. 칭찬해줄게. 외로웠구나. 아이씨. 왕따 당해서 빡쳤나봐. 전판 살인마인가? 맞다. 전판 살인마다. 어, 이번에 너스했다. 이번에 너스했다. 이현이 빡쳤다. 빡쳤다. 언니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아까 많이 빡쳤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와, 봤네? 오, 레거시네? 레거시네? 어, 언니 완전 빡꼬지였는데. 아, 빡치만 하다. <laughs> 언니, 리언이 레거시네요. 야, 이러, 이렇게 완전, 그치. 완전 그 너스로 겁나 다 학살하는 그런 신의 손인데 그렇게 핵으로 놀았다 하니까 짜증이 나서. <laughs> 걱정할만하다. 야, 레거시 너스가 진짜 저기 하거든요. 희귀하거든요. 이분 고인물이셨네. 와, 이씨. <laughs> 각성했다, 각성했어. 각성했다. <laughs> 유연이 빡쳤다, 빡쳤다, 각성했다. <laughs> 망했죠? 이 언니 지금, 이 언니 지금 십 년 묵은 똥이 다 내려가죠? 시계퍽이죠? 저는 애들을 살리죠? 리커버리 채웠냐? 채군들.
야, 지렁이 폭 있나봐. 저걸 바로 오는데? 야, 야, 전멸 개잘 타는데? 야, 씨. 어, 상승 하강 블링크는 잘 타지는 거 아는데요. 내가 아는 위치를 일 분 만에 바로바로 오네. 겁나 잘하네. 음, 좆됐다. <laughs> 너 전판 개냐? 아니, 나 아닌데. 아까 전에 그 친구는 백맨이에요. 저 친구 아닐까? 폰, 호로 저 친구? 아, 바베큐 했나봐. 끝났네. 저기 뭐냐. 사슴에다가 바베큐에다가 이렇게 깼나봐. 개무섭네요. 아, 이런 친구가 해가니까 얼마나 짜증이 났겠어. <laughs> 이해간다. 오 분 만에 다 나왔다. 아, 개 잘한다. 어. 뛰어. 사슴은 없었네. 기절하네요. 개무섭네요. 동구님 때문에, 아니, 나 때문이야, 무슨. 노력한 것은 내가 아니고, 이 친구라고, 이 친구. 아, 아, 잠깐만요. 메디카님 천원 감사합니다. <laughs> 너스는 행복했습니다. 메디카님, 부금. 이 언니 지금 힐링하죠? 힐링하죠, 힐링? 기분 좋죠? <laughs> 기분 좋죠, 이 언니? 평호, 이제 지렁이 수거하는 일만 남았다. 기뻐한다, 기뻐해. 편안. 태그 보다가 너스 보니, <laughs> 아유, 돈다. 기쁘다, 이 언니 기뻐요, 기뻐. 아유, 기쁘다. 아유, 기쁘다. 아유, 기쁘다. <laughs> 세레모니까지. 아유.